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벽 일찍 못 왔습니다. 일하는 관계로, 새벽에 맞춘 관계로 9시 출발했는데, 야, 이제는 빨리 따야 되겠습니다. 낙엽이 떨어져 가지고 능이가 안 보여요. 그리고 낙엽이 위에 덮이면은 능이가 안 커요. 좋습니다. 이거 요거 따고 요 밑에 거 요거 따겠습니다. 이게 뜯다가 조그만 게 건들리면은 이게 안 크더라고요. 그러는 건 같이 따야 됩니다. 안에 다 비었네. 이제 낙엽이 진짜 많이 떨어졌네. 아직 능이가 이렇게 크고 있는데 낙엽이 떨어지네. 이제 본진 애들은 생을 다해갑니다. 이제. 예, 색깔이 검게 변하면은 수명이 다한 겁니다. 예, 엄마들 있으면은 밑에 당연히 후발대 새끼들이 있겠죠. 얘네들은 단단합니다. 아이고. 자, 이래 이제 녹아내립니다. 이제 후발대들도. 너희는 여기서 커서 썩어라.
자, 예. 비가 그치니까 엄청 이쁩니다. 아, 이쁘다. 이제 이 녀석들을 만날 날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부지런히 다녀야지. 좋다. 이야, 후발대. 야, 후발대든 바글바글바글 거립니다. 근데 이게 다 컸네. 좀 더 키워도 되긴 되는데 지금 다 밑으로 물어들고 비를 맞아가지고 줄기가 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서서히 썩어요. 좀 더 키워서 따면은 좋겠지만은 빨리 따야 됩니다. 그냥. 아! 물컹물컹해. 아, 이거는 커가지고 카메라 끄고 찍겠습니다. 예. 며칠 전에 이걸 못 보고 갔었네. 한번 물 진짜 마트에 가기 일보 직전이네요. 백숙용이라 완전히. 이거는 툭하면 툭 퍼질 건데. 어휴, 아이고, 시커먼네. 이거 말라가지고 백숙용을 해먹겠습니다. 야, 이거야. 이거 보십시오. 다 갈라집니다. 에이, 문드러지네. 저거 말라가지고 먹어도 맛있습니다.
네, 위에서 나는 후발대에는 단단합니다. 이제 끝물이긴 끝물인가 봅니다. 향이가 능이향보다 송이향이 더 강한 거 아십니까? 능이를 한 배낭 짊어지고 가다가 송이 진짜 퍼드레기 두 개 딱 넣으면은 가방에 송이향으로 쫙 채워집니다. 송이향은 능이향 못 따라갑니다. 아니지. 능이향은 송이향 못 따라가지. 아, 다리야. 안 꼬불러가게 잘 놔야 되는데. 일단 가방을 좀 벗어놓고 따야 되겠다. 어차피 놔야 되니까. 야, 좋다 이거. 아, 좋다. 으유, 이렇게 좋아도 벌레가 다 꼬이네. 아이고, 맛있게 파먹네. 나와 임마.